시편 제5권 120편. 내가 고난 중에 주께 부르짖었더니 그가 나를 들으셨도다. 오 주여, 거짓말하는 입술과 속이는 혀로부터 나의 혼을 구하소서. 너 거짓된 혀야, 무엇으로 내게 주며 무엇으로 내게 행하랴. 용사의 예리한 화살들과 향나무의 숯불들이로다. 메섹에 기거하며 케달의 장막들에 거하는 것이 내게 화로다. 나의 혼이 화평을 미워하는 자와 함께 오래 거하였도다. 나는 화평을 원하나 내가 말할 때 그들은 전쟁을 원하는도다. 아멘. 121편. 내가 나의 도움이 오는 산들을 향하여 내 눈을 들어 올리리니 나의 도움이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께로부터 오는도다. 그가 너의 발을 실족시키지 아니하실 것이며 너를 지키시는 그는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보라, 이스라엘을 지키시는 그는 졸지도 아니하시고 주무시지도 아니하시리라. 주께서는 너를 지키시는 분이시니 주께서 네 우편에서 네 그늘이 되시는도다. 낮에 해가 너를 치지 못할 것이며 밤에 달도 치지 못하리로다. 주께서 모든 악으로부터 너를 보호하시리니 그가 너희 혼을 보호하시리라. 주께서 너희 나가고 들어옴을 지금부터 영원 무궁토록 지키시리로다. 아멘. 122편. 사람들이 내게 말하기를 주의 집으로 들어가자 하였을 때 내가 기뻐하였도다. 오 예루살렘아, 우리의 발이 네 성문들 안에 서리라. 예루살렘은 밀집된 성읍처럼 세워져 있으며 지파들 곧 주의 지파들이 이스라엘의 증거를 따라 주의 이름에 감사드리려고 거기로 올라가는도다. 이는 거기에 심판의 보좌들이 놓여 있음이니 곧 다윗 집의 보좌들이라. 예루살렘의 화평을 위하여 기도하라. 너를 사랑하는 자들은 번성하리로다. 네 성벽들 안에는 화평이, 네 궁전들 안에는 번영이 있을지어다.
내 형제들과 동료들을 위하여 내가 이제 말하리니 화평이 네 안에 있을지어다. 주 우리 하나님의 집으로 인하여 내가 너희 복을 구하리로다. 아멘. 123편. 오 하늘들에 거하시는 주여, 내가 주께로 내 눈을 들어 올리나이다. 보소서, 종들의 눈이 주인들의 손을 바라보는 것 같이, 여종의 눈이 여주인의 손을 바라보는 것 같이 우리 눈이 주 우리 하나님을 기다리오니 주께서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실 때까지니이다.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오 주여, 우리에게 자비를 베푸소서. 이는 우리가 멸시로 가득 차 있기 때문이니이다. 우리의 혼이 편안한 자들의 조소와 교만한 자들의 멸시로 가득 차 있나이다. 아멘. 124편. 이제 이스라엘은 말할지라. 우리 편에 계신 분이 주가 아니셨더라면, 사람들이 우리를 대적하여 일어났을 때 우리 편에 계신 분이 주가 아니셨더라면, 그들의 진노가 우리를 향하여 타오를 때 그들이 우리를 산채로 삼켰을 것이며, 그때의 물들이 우리를 덮치고 시내가 우리의 혼 위로 넘쳐 흘렀을 것이요, 그때의 급류가 우리의 혼 위로 넘쳐 흘렀으리이다. 우리를 그들의 이에 먹이로 내어주지 아니하신 주를 송축할지어다. 새가 사냥꾼들의 올무에서 벗어남같이 우리의 혼이 벗어났으니 올무가 끊어지고 우리가 벗어났도다. 우리의 도움은 하늘과 땅을 지으신 주의 이름에 있도다. 아멘. 125편. 주를 신뢰하는 자들은 시온산과 같아서 없어지지 아니하며 영원히 거하는도다. 산들이 예루살렘을 두름같이 주께서는 그의 백성을 지금부터 영원토록 두르시리로다.
악인의 막대기가 의인의 구역에 머물지 못하리니 이는 의인으로 죄악에 손을 대지 않게 하려 함이라. 오 주여, 선한 자들에게와 마음이 정직한 자들에게 선을 행하소서. 자기들의 비뚤어진 길로 치우치는 자들을 주께서 죄악을 행하는 자들과 함께 가게 하시리라. 그러나 이스라엘 위에는 화평이 있으리로다. 아멘.